직장을 자주 옮기는 사람의 공통점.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직장을 자주 옮기는 사람들의 공통점에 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직장을 자주 옮기는 사람들은 다양한 이유로 새로운 직장을 찾고 짧은 기간 동안 여러 회사를 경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은 특정한 성향과 행동 패턴을 가지고 있으며 그로 인해 직장을 자주 바꾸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오늘은 직장을 자주 옮기는 사람들의 세 가지 공통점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1. 높은 기대치와 빠른 실망. 기대와 현실의 차이를 견디지 못하는 성향. 첫 번째 공통점은 높은 기대치와 빠른 실망입니다. 직장을 자주 옮기는 사람들은 새로운 직장에 대해 높은 기대를 가지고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은 새 직장에서 더 나은 업무 환경, 더 큰 성장 기회, 혹은 더 나은 대우를 기대하며 새로운 직장에 대한 이상적인 이미지를 그립니다. 그러나 현실에서 이러한 기대가 충족되지 않을 때 빠르게 실망하고 새로운 기회를 찾아 나섭니다. 이들은 새로운 직장을 시작할 때 큰 기대를 품고 첫인상이 좋을수록 더욱더 이상적인 상황을 상상합니다. 그러나 직장 생활에서 모든 것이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회사의 정책, 상사와의 관계, 업무량 등 다양한 요소가 불만을 초래할 수 있으며 이들은 이러한 문제를 참지 못하고 이직을 결정하게 됩니다. 이처럼 기대와 현실의 차이를 극복하지 못하는 성향이 직장을 자주 옮기게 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또한 이들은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는 새로운 직장에서 다시 시작하면 모든 것이 나아질 것이라는 생각을 갖기 쉽습니다. 그러나 직장을 바꾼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결국 기대치와 현실의 괴리감은 직장을 자주 옮기게 만드는 악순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성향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자신이 원하는 직장 환경과 현실적인 직장 조건 사이의 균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장 생활에서의 만족도는 개인의 기대치 관리와 문제 해결 능력에 달려 있으며 이를 인식하고 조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파트 2. 도전과 변화를 추구하는 성향. 반복되는 일상에서 쉽게 지루함을 느끼는 사람들. 두 번째 공통점은 도전과 변화를 추구하는 성향입니다. 직장을 자주 옮기는 사람들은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통해 성장하고 싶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은 한자리에 오래 머무르며 반복적인 업무를 하는 것을 견디지 못하고 새로운 기회를 통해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고 싶어합니다. 이들은 일상적인 업무에서 금세 지루함을 느끼며 새로운 프로젝트나 역할을 맡을 때에만 동기부여를 받습니다. 하지만 모든 직장에는 일정한 반복적인 업무와 일상의 흐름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지루함을 느끼고 더 큰 변화를 원하게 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이들은 새로운 직장에서 더 큰 도전과 변화를 경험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이직을 결정하게 됩니다.
도전을 추구하는 성향은 개인의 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이로 인해 자주 이직을 반복하는 것은 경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직장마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하며 이는 시간과 에너지를 소모하게 만듭니다. 또한 빈번한 이직은 고용주에게 불안감을 줄 수 있으며 이직의 빈도가 많을수록 안정적인 직장으로의 정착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현재의 직장 내에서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찾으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프로젝트를 주도하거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며 자신을 성장시킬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는 것이 좋습니다. 변화를 추구하는 성향을 긍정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직장 내에서의 가능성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파트 3. 관계 갈등과 낮은 직무 만족도. 소통 문제와 조직 적응의 어려움. 세 번째 공통점은 관계 갈등과 낮은 직무 만족도입니다. 직장을 자주 옮기는 사람들은 종종 동료나 상사와의 갈등으로 인해 직장을 떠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은 조직 내의 소통 문제나 인간관계의 어려움으로 인해 직장에서의 스트레스를 크게 느끼고 이를 견디지 못해 이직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들은 갈등 상황에서 문제를 해결하려는 시도보다는 회피하려는 경향을 보입니다. 직장 내에서의 인간관계는 업무 만족도에 큰 영향을 미치며 갈등이 장기화되면 이는 직무 만족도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들은 직장에 대한 애착을 잃고 새로운 환경에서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또한 낮은 직무 만족도는 이직을 촉진하는 주요 요인 중 하나입니다. 직장에서 자신의 능력이 충분히 발휘되지 않는다고 느끼거나 업무 내용이 자신의 기대와 맞지 않을 때 이들은 빠르게 불만을 느낍니다. 이러한 직무 만족도의 저하는 직장을 떠나게 만드는 강력한 동기부여 요소로 작용하며 이들은 더 나은 조건과 환경을 찾아 이직을 반복하게 됩니다. 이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조직 내에서의 소통 능력을 키우고 갈등 상황을 해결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자신의 직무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스스로의 역할을 재정의하고 현재의 직무에서 성취감을 찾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직이 모든 문제의 해결책이 아님을 인식하고 현재의 직장 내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변화를 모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직장을 자주 옮기는 사람들은 높은 기대치와 빠른 실망, 도전과 변화를 추구하는 성향, 그리고 관계 갈등과 낮은 직무 만족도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새로운 환경에서 더 나은 기회를 찾고 싶어 하지만 결국 반복적인 이직은 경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성향을 이해하고 현재의 직장에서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며 이를 통해 더 나은 직장 생활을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